어, 이렇게 수평이 되도록 유지하실 때 허벅지 앞쪽, 앞 근육에 있는 모든 앞쪽, 자, 무릎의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은 허벅지 앞쪽 근육을 강화시키는 방법이에요. 그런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어, 허벅지 앞쪽 근육 강화시키는 운동을 하셔야 된다. 이러면 무슨 뭐 런지, 스쿼트 이거는 뭐 무릎이 아파서 못 하시겠, 못하겠어요. 이런 분들 많이 계시죠. 그래서 무릎 통증 없이 앞쪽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에요. 의자에 가볍게 걸터 앉으시면 되고요. 엉덩이를 너무 깊숙하게 앉으시면은 음, 이 근육을 제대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끝쪽에 가볍게 앉으셔서, 자, 그대로 다리를 쭉 펴서 발목을 꺾어서 엄지발가락을 배꼽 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. 이때 무릎을 쭉 펴서 어, 이렇게 수평이 되도록 유지하실 때 허벅지 앞쪽, 앞 근육에 있는 모든 앞쪽 근육이 다 사용되면서 어, 버들버들 떨리죠? 막? 어, 굉장히 힘듭니다. 이러면서 무릎 안쪽에 인대와 근육이 강화됩니다. 이것은 뭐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어디든 살짝 걸터 앉을 수만 있으면 항상 하실 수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서서도 사실은 가능하시거든요. 근데 뭐 중심을 못 잡고 기울어지시면 안 되니까 엉덩이만 살짝 걸쳐주시고 다리를 쭉 뻗고 어, 발목을 한껏 어, 내 배꼽 쪽으로 꺾어서 쭉 무릎을 편 상태로 들어 올려주시면 됩니다. 그대로 유지하고 오 초 이상. 오 초 이상 유지하시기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. 어, 오 초 이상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천천히 내리고. 자, 이것보다 더 높은 데 살짝 걸터 앉으셔도 되고요. 그 상태에서 다리를, 무릎을 쭉 펴서 올리는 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반동을 주셔서 올리셔도 되고요. 땅에 완전히 닿지 않도록만 하신 상태가 십 초 이상 되면, 어, 근육 운동이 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